이분들은 아무래도 청약에는 조금 마이너스죠. 조금이 아니라 사실은 뭐 거의 당첨이 불가능한 상황이죠. 요즘에 청약시장의 열풍이 사실은 수그러들지 않고 갈수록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정부는 공급 시그널을 계속 보내면서 청약의 열기도 좀 떨어뜨리고 부동산에 대한 어떤 그 집중도와 관심을 좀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그 뜻대로 잘 되지 않나 봅니다. 칠월에는 삼 기 신도시의 사전 청약이 시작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청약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무주택 자격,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무주택자가 되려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그 주민등록에 등재된 세대주와 세대원이 있잖아요. 그 세대주와 세대원이 전부 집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대 분리가 돼서 아빠는 여기서 애들을 데리고 사는데 엄마가 따로 떨어져 산다, 이런 경우에는 떨어져 사는 엄마도 반드시 무주택자여야 돼요. 그리고 엄마가 어머니 아버지 직계 존속을 모시고 살아, 떨어져서. 그러면 직계 존속 되시는 분도 무주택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청약할 때 주택으로 판정되는 경우가 어떤 건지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공부상 주택입니다. 공부상 주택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건축물 대장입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에 주택으로 표시가 돼 있으면 주택으로 보시면 돼요. 우리 오피스텔 같은 거 있잖아요. 건축물 대장에 주택이 아니라 업무시설로 돼 있어요. 따라서 오피스텔을 갖고 계신 분은 무주택자입니다. 공부상 주택으로 돼 있는 걸 갖고 있는데 한 명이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지분으로 나눠 갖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각각 지분을 가진 분들이 유주택자가 돼요. 한 채를 가진 거랑 동일하게. 그리고 상가주택 있지 않습니까? 상가주택도 주택 있는 걸로 간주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물 부분과 대지, 땅 부분이 사실 구분해서 등기가 들어가요. 소유자가 다를 때 건물을 갖고 계시는 소유자는 유주택자입니다. 하지만 땅을 갖고 있는 소유자는 무주택자예요. 주택이 존재하진 않아요. 권리만 존재합니다. 근데 그 권리 자체를 주택이 있는 걸로 간주를 해버려요. 그게 뭐냐면 분양권과 입주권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입주자 모집, 관리처분 계획, 사업 시행 계획이 승인 신청이 되면은, 그리고 나서 보유를 하게 되면은 유주택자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그 기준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전에 보유한 입주권과 분양권은 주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전매라는 게 있죠. 십이월 십일일 이전에 갖고 있던 분양권 또는 입주권을 팔았다. 그러면 이 사는 사람이 유주택자냐 무주택자냐를 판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잔금 치르는 날이에요. 잔금 치르는 날. 원래 부동산은 취득 시기의 어떤 기준점이 잔금을 치른 날 또는 등기 접수한 날. 그래서 빠른 날에 취득 시기가 되는데 입주권이라든지 분양권은 등기를 치지 않잖아요.
따라서 잔금날 기준으로 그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잔금을 치르면 유주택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잔금이 그 이전에 치러진 경우에는 두 번째 주인이다 할지라도 무주택자입니다. 약간 좀 복잡하다 생각이 드는데 별로 복잡할 거 없습니다. 지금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유주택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만약에 청약을 해서 아파트를 이제 수월하게 일 순위라든지 무주택자 조건으로 분양을 받으실 분들은 지금은 분양권이라든지 입주권 사시면 안 돼요. 이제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유주택자임에도 불구하고 무주택자로 간주하는 그런 케이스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일. 비도시 지역, 면 지역 있잖아요. 거기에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시다가 그 지역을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이제 이주를 하시잖아요. 이사를 가시면 이분은 일정한 경우에 무주택자로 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 승인이 난 지 이십 년 이상 지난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신 케이스예요. 두 번째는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셨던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배우자 또는 직계 존속분이 돌아가셔서 상속으로 주택을 받으신 거지, 단독주택을. 이런 경우에는 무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가 있습니다. 원래 부모님이 같이 세대원에 계시면은 주택이 있으면 여기 청약하려는 사람이 유주택자잖아요. 근데 요게 예외적으로 무주택자로 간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건 부모님의 나이예요. 집을 갖고 계신 부모님이 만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이 자녀분이 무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다만 공공임대주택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인데 분양 전환하는 주-, 공공임대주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우에 한해서는 만 육십 세 이상 노부모가 집이 있으면 무주택자가 아니라 유주택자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케이스는 더 서민 중에 더 어려운 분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함이죠. 부모님이 집을 가진 경우에는 너는 그래도 상속받을 게 있지 않냐. 특별 공급이라든지 공적인 공급에는 조금 예외로 좀 빠져라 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 세 번째. 청약하고자 하는 본인은 무주택자가 맞아요. 근데 세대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모님이 나이도 많으셔. 만 육십 세 이상을 넘으셨어. 근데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만 육십을 넘으신 부모님이지만 임대사업자 등록해서 임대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유주택자예요. 이분들은 아무래도 세제 혜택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자녀분들이 청약에는 조금 마이너스죠. 조금이 아니라 사실은 뭐 거의 당첨이 불가능한 상황이죠. 네 번째 케이스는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택이 생기는 케이스예요. 대표적으로 상속이 있지 않습니까? 상속을 받았는데 나 혼자 한 주택을 상속을 받으면 소유권자가 나 혼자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유주택자예요. 하지만 내가 형제가 있고 자매가 있어서 주택 하나를 나눠 갖는 경우가 있어요. 지분으로. 이 경우에는 무주택자로 간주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약을 신청해서 당첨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부적격 통보가 옵니다. 그럼 부적격 통보가 온 날로부터 해서 삼 개월 이내에 그 처분을 하면 돼요. 그 지분을.
다섯 번째 케이스도 있습니다. 전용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또는 분양권을 보유한 경우에 무주택으로 간주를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작으니까 이걸 주택으로까지 간주할 필요가 있겠느냐 하면서 이제 정부가 혜택을 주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용 면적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또는 분양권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한 가지 단어가 또 떠오르지 않습니까? 분양권하고 비슷한 입주권이라는 단어가 떠오르죠. 그 입주권은 어떻게 되느냐? 재개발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전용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도 유주택자로 봅니다. 자, 여섯 번째 케이스, 소형 저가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 예외적으로 무주택자로 간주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소형 저가의 기준도 중요하고 또 다른 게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일단 소형 저가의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소형이라 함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어야 됩니다. 또는 분양권이어야 돼요. 저가 기준이 있죠. 수도권 기준으로 했을 때 공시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 이하, 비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요렇게 무주택자로 간주되는 분양은 어떤 분양이냐? 민영주택의 일반 공급할 때만 무주택자로 간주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럼 민영주택의 일반 공급이 아닌 경우에는 주택으로 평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케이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거나 하면 유주택자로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거기에 대한 예외도 있습니다. 이 분양이라는 게 말이죠, 항상 히트를 치는 건 아니에요. 미달난다고 그러죠. 청약이 미달된 경우에는 계약이 안 된 물건들이 있잖아요. 그런 물건들에 한해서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취득을 해도 주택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달된 거 하나 갖고 있으니까 인기 있는 지역에 청약 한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런 물량도요, 첫 번째 취득자에 한해서만 무주택자로 간주를 합니다. 미달이 났어. 그 물건을 내가 계약을 합니다. 그럼 저는 첫 번째 취득자죠. 근데 제가 다시 그거를 전매를 해요. 이렇게 되면 매수자분은 무주택자로 간주가 되질 않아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분양이 끝났는데 자격이 안 되는 사람들이 당첨이 된 거지. 그래서 부적격 통보를 받고 물량이 몇 개가 빠진 겁니다. 이런 경우 우리 전문용어로 요즘에 이러죠. 무순위 줍줍이라고. 이러한 경우에는 유주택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동일 단지 내에서 미달된 평형 있지 않습니까? 그 평형은 매입하셔도 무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케이스 팔 번입니다. 폐가의 경우가 있고요. 멸실이 됐는데 아직 멸실된 것이 공부상 등재가 되지 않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는 집인데 사용 용도가 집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주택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폐가 같은 경우에는 멸실 신고를 하면 되고요. 멸실 신고를 하지 않고 멸실된 것도 멸실 신고하면 되겠죠. 그리고 주택 용도로 쓰지 않고 다른 용도로 쓰는 경우에도 그 다른 용도를 신고를 하면 됩니다. 기간이 중요합니다. 언제냐면 당첨이 되고 부적격 통보를 받은 이후 삼월 이내, 삼 개월 이내에 멸실 신고들을 하고 다른 용도 신고를 하시면은 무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우리 아홉 번째 케이스입니다. 무허가 건물 들어보셨죠? 건축 허가 같은 거 받지 않고 신고하지 않고 건물이 지어졌는데 주택으로 이제 활용되고 있는 경우에 무주택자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무허가 건물이 건축하는 당시, 그 당시 법령에 위배되지 않고 적법하게 건축이 됐다면은 그로 인해서 무허가 건물을 갖고 있는 소유자는 무주택자로 간주받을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관청에 방문을 하시거나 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무주택 기간 굉장히 중요하죠. 가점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에 관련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 영상을 한번 준비하도록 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